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일 목요일입니다. 오늘의 운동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운동하기에 앞서, 어, 몸무게 먼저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몸무게 체중계인데요. 과연 몇 킬로일지 저도 궁금한데요. 최근에 안 쟀습니다. 네, 제 옷을 입고 칠십이 점 삼이 킬로그램인데요. 어, 옷을 다 벗으면 영 점 삼 킬로그램 정도 주니까 한 칠십이 킬로그램 혹은 칠십일 킬로그램, 어, 후반대가 되겠네요. 본격적으로 운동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